안녕하세요, 영키입니다. 이번 시간에 접어볼 것은 두둥 이렇게 2단 합체가 되는 제트 minicar를 한번 접어볼게요. 기본 minicar에 이렇게 날개가 결합된 형태예요. 색종이 2장이 필요하고요. 이걸로 먼저 날개를 만들어 볼게요. 네모, 세모로 접어주세요. 자기가 접고 싶은 색을 바닥에 놓고 시작해주세요. 그 다음은 요 면이 여기에 하고 요 선이 만나도록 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다음에는 이렇게 접은 선을 가지고 이렇게 이쪽은 요거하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절반으로 접을 거예요. 여기가 이거하고 만나도록 쭉 눌러주시고 여기도 여기가 여기랑 만나도록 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쪽도 먼저 여기가 이렇게 여기 긴 길이가 있고 짧은 길이가 있는데 긴 길이 쪽을 먼저 접어주세요. 긴 길이 쪽을 먼저 접어서 이렇게 쭉 선을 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반으로 접어주면 여기 위치 잡기가 편해요. 여기가 같이 따라 올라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반으로 접고 요 선대로 얘를 가운데를 벌려서 요 선 모양대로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얘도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잡고 이렇게 얘도 잡고 요 가운데 손으로 중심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 들어간 길이가 맞도록 보시면서 모양을 비슷하게 잡아주세요.
자, 이제 날개는 완성이 됐고 다른 한 장으로 기본 minicar를 접어 볼게요. 세모로 접어서 접는 기본 minicar를 먼저 접겠습니다. 세모를 접어서 중심선을 만들어 주시고 요 끝이 요 가운데하고 만나도록 반을 접고 또 여기가 이 가운데랑 만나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주머니 접기. 여기가 요 가운데하고 맞춰서 맞추도록 접는 거예요. 여기도 여기 가운데랑 만나도록 접어서 얘를 끼우고 뾰족한 부분이랑 요 가운데랑 만나도록, 여기 가운데 중심선이랑 만나도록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같이 접어 올려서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럼 짠! 2단 합체 제트 미니카가 완성이 됐습니다.